오늘은 황금배추를 심으려고 침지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뿌리 활력하고 요 모도싹하고 두 개 타갖고 이렇게 침지를 시키고 있어요. 요거는 황금킹이란 황금배추입니다. 황금배추인데 황금킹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주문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 물어봤더니 이 그 판매하기 전에 숙성 기간을 거쳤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해서 조금 며칠을 앞당겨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숙성까지 시키고 그 다음에 침지를 시켜 갖고 가져왔습니다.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거 심을 때는 밥 만들 때도 토양살충제를 좀 뿌렸긴 했는데 또 이렇게 심을 때도 토양살충제를 좀 뿌려줍니다. 그리고 침지를 시키면 그냥 이렇게 뽑아도 쏙쏙 잘 뽑아져요. 그리고 요 물은 침지시켰던 물을 갖다가 더 물하고 희석을 시켜서 조루에다 좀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고 난 뒤에 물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침지물로 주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작년에도 침지시켰던 물을 갖다가 계속 사용해서 썼는데 병충해가 많이 걸리지 않고 잘 컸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닐 멀칭이다 보니까 이 흙을 자꾸 이렇게 올려주는 이유는 이 비닐에 잎이 닿게 되면 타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얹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심을 때는 요 생장점이 묻히지 않도록 그 요 면에서 딱 맞게끔 흙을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저는 백오 구짜리 한 판 샀습니다. 요 작년에는 반판 사서 했었는데 그 조금 모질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에는 한 판을 샀습니다. 저는 간격을 사십 센티미터로 놓고 심습니다. 오십 센티미터 놓고 심으면 좋긴 한데 텃밭이 작다 보니까 조금 밀실하게 심는 편입니다. 이렇게 침지시키고 또 토양살충제 뿌리고 이렇게 해야 병충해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매년마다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먼저 여기다 물을 주면은 흙이 딱딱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종 먼저 심고 위에다가 물을 주고 있습니다. 한 골 심었습니다. 이제 해가 들어오기 시작하네요. 이따 저녁 무렵에 심어야 되겠습니다. 산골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